이제는 수목장도 안 된다, 납골당도 안 하시겠다. 그래서 어떻게 그 뼈가루를 매장 문화도 없어졌고 이제는 뭐 수목장, 납골당 이거조차도 안 하고 싶어 하세요. 내 후손은 편하게 살고 싶다고 주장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행동으로 인해서 여러분 가정에 큰 파장이 오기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용인중전마마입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이제 시청할 때는 윤달이 끝났습니다. 윤달이 끝난 상태인데 이제 문의 전화가 또 오기 시작했습니다. 저희 뭐 큰아버지 댁에서 저희 시댁 어른들이 이제는 관리할 사람이 없어서 이제는 수목장도 안 된다, 납골당도 안 하시겠다. 그래서 어떻게 그 뼈가루를 집마당에다가, 또 어떤 분들은 내 아는 그냥 뒷산에다가 뼈가루를 물에 뿌렸어요. 또 뼈가루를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분은 쓰레기통에 버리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그냥 알아서 정리해달라고 그랬습니다 라고 하신 분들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갑자기 돌발적으로 이렇게 해결하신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윤달이기 때문에 산소 탈나지 말라고 그 부분은 지켰는데 이 뼈가루를 갖다가 이제는 함부로 어디다 뿌린지도 몰라요. 그냥 앞마당에 갖다 묻으신 분도 있고 앞마당에 뿌리신 분도 있고, 내 터는 아니지만 집 근처에다가 그냥 버리신 분들도 있고, 어찌하면 좋을까요? 자, 이제 이런 세상이 왔습니다. 매장 문화도 없어졌고 이제는 뭐 수목장, 납골당 이거조차도 안 하고 싶어 하세요. 내 후손은 편하게 살고 싶다고 주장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행동으로 인해서 여러분 가정에 큰 파장이 오기 시작합니다. 자, 일단은 집안의 식구들이 건강하지가 않습니다. 이름 있는 병, 이제 병이 들어오고, 갑자기 내 아이가 방에서 안 나오는데 또 사회생활 잘하는 아이들은 갑자기 도박을 하고 주식을 하고, 여러분들이 너무 많은 파장이 일어나요. 이게 조금 더 크면 아이가 갑자기 혼자 살고 싶다 그래서 부모님과 연락을 두절해요. 여러분, 내 조상님들, 내 부모님의 뼈가루를 함부로 방치해버리면 여러분들한테 집안에 찾아오는 우환과 파장은 너무 커집니다. 여러분, 이 부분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물론 잘 넘어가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거의 잘 넘어가지 않습니다. 집안에 건강하지 않고 이름 있는 병이 들어오기 시작하고, 아이가 도박을 하기 시작하고 주식을 하고 술을 마시고 방에서 안 나오고, 그리고 여러분 부모와 자꾸 자식이 연락 두절이 됩니다.
자, 이렇게 윤달에 그냥 산소만 잘 이장을 하고 파묘만 하면 좋은 줄 알았는데 여러분들이 쉽게 버린 뼈가루로 인해서 그 다음 파장, 2차적인 파장이 또 온다는 거를 여러분들은 알고 계셔야 돼요. 만약에 이런 부분에 저희 집이 그래졌어요, 저희 집이 그래요 라고 시작하신다면 여러분 그냥 넘어가실 일은 아닙니다. 이거는 꼭 가까운 무속 선생님들하고 상담하셔야 됩니다. 오늘 용인 중전마마가 여러분들한테 윤달이 끝난 이후에 오는 파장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